당연히 십사옥순과 싸웠던 이야기를 들었겠죠. 그거 듣고서 일 호분은 사실 구옥순 분은 좀 부담스럽다고 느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게 결국에 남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사실 여자와 싸우는 거를 바라지 않아요. 특히나 여자분들이 자신의 주변 사람들과 싸우는 걸 원하지 않아요. 자세히 보시면 구옥순 분이 그냥 사람 대 사람, 그거는 이제 사랑 싸움으로 뭐 치부할 수 있겠지만 생각해보면은 사랑하는 사람들, 주변 사람들까지 싸움에 휘말리게 만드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옥순 분이요. 그러니까 사실은 남자분들은 이런 거에 되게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, 구옥순 분은 자기를 센 캐릭터라고 포장을 해요. 근데 진짜로 강함은 다른 사람들의 비난을 감수하고 밀어붙이는 게 강함이지, 사실 구옥순 분의 강함은 걸 크러쉬 전략이라 해가지고 여초 환경에서, 여초 직장 환경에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거는 강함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의견 표명, 표명입니다. 강한 의견 표명이 강한 게 절대 아니에요. 진짜로 강한 거는 진짜로 자기가 모든 손해를 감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위치를 끝까지 지키는 건데, 구옥순 분은 일단 그런 모습을 한 번도 안 보여줬습니다. 그냥 뭐 스킨십 몇 번 하고, 그리고 자기가 방송에서 센 말 할 수 있다는 거, 그거는 강함이 아니에요. 그리고 어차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 여성 출연자들에게 다 방송국 사람들도 온화하게 대해준다는 걸. 구옥순 분처럼 남자 분, 출연자분들이 행동한다면 바로 제재가 들어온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봐주는 거지, 구옥순 보고 절대 강한 사람이라고 아무도 평가하지 않습니다. 그냥 센 캐릭터라고 직장 환경에서 그 정도 뭐 빈 박수, 허공, 허공을 가르는 빈 박수 소리는 들을 수 있겠지만, 그러니까 일 호분은 그거를 정확히 지금 꿰뚫어 보고 별로 지금 구옥순 분에 대한 마음을 많이 접은 겁니다. 결국에는 구옥순 분의 전략적인 실수라고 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일 호분의 마음을 확실히 구옥순 분이 쟁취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, 그러니까 구옥순 분의 컨셉이 완전히 실패한 거다. 그러니까 구옥순 분이 사실은 약간의 현모양처 전략만 들어갔어도 솔로 지옥 쓰리의 최선분 전략, 그냥 뭔가 젓가락으로 뭐 집어주거나 반찬 싸다, 싸다 주거나 그것만 했어도 일 호분의 모든 마음을 독차지할 수 있었는데, 구옥순 분도 내면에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심리적인 조급함에 휘말려서 너무나 걸 크러쉬 전략으로 밀고, 밀고 나간 게 이런 솔로 지옥 쓰리의 하정분 전략이라고 하죠. 제가 늘 하정분처럼 맨날 걸 크러쉬 따지고 드는 것, 이런 것에 처음에 남자분들은 흥미를 느낄 수 있어도 결국에는 일 호분처럼 중장기로 가면은 결국 팍 식어버리고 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구옥순 분의 전략적 실패다.